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룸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룸 네트워크가 작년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마무시한 끼를 보여주었던 그런 대표적인 코인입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상당히 조금 이 소강 상태를 보였었는데, 자, 작년에 지금 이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서는 뭐 10월달 진짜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났고요. 자, 그야말로 바닥권에서 이 1000% 상승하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아쉽게도 지금 추가적인 상승은 나타나지 못하고 지금 장기적으로 급락이 나왔었는데, 지금 이 급락하기 전, 상승하기 전 가격대로 완벽하게 회귀 현상을 보인 것도 아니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이 박스권 안에 등락을 거듭하면서 있죠. 자, 그만큼 아직 룸 네트워크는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고래 세력들에 대한 이 매집이 이어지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룸네트워크 좀 보시게 되면은 제가 지금 보시면은 이 박스권 안에서 등락을 거듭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박스권 상단에서는 밀리고 박스권 하단에서는 반등이 나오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지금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부분인데, 자, 중요한 것은 지금 위치가 어디냐는 거예요. 자, 박스권 중에서도 상단이 아니라 하단 부근에 놓여져 있고요. 하단 부근에서는 여태까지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을 보였었던 그런 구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간다? 박스권 하단에서는 지지를 받는다면은 박스권 상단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한번 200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가격이 117원입니다. 그렇다면은 200원까지 간다 그러면 거의 여러분들 100% 가까이 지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되었다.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현재 여기에서는 보다 떨어지는 것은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룸 네트워크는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더군다나 지금 이 오랜 기간 동안 몇 개월 동안 지금 계속 옆으로 횡보를 보이면서 주기적으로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솟아나고 있다. 이게 즉 뭐다? 고래 세력들의 매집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매집 구간이 완료가 된 다음에는 본격적으로 한번 갈 때 또 한번 대차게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언제처럼? 바로 작년 이때 1000% 상승할 때처럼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끼가 있는 코인이 바로 지금 이 룸 네트워크이기 때문이에요. 자, 차트를 길게 놓고 보게 되면은 과거에도 여러분들 상당히 지루한 이런 횡보 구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매집이 끝나고 재료가 터지니까는 어떻게 된다? 폭발적인 대시세 코인으로 탈바꿈할 수 있었다. 자, 지금도 여러분들 조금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은 아직은 뭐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고요. 오히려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고점에 물려 있어가지고 힘드신 분들 지금 여기에서 매도하게 돼버리면 어떻게 된다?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내가 사면은 떨어지는 바로 머피의 법칙처럼 여러분들 지금 계속 엇갈림 매매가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힘드시겠지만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고요. 조금 힘들더라도 지루하더라도 지금은 보유를 해야 되는 그런 구간. 그리고 지금 이 룸네트워크를 미보유자 분들은 어떻게 돼야 된다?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제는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만큼 룸네트워크 재료 있고 끼가 있는 바닥권에 있는 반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인 만큼 여러분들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룸네트워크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